정신만 차리자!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대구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에스피티 정신만입니다.
멋지다!
저번에 한번 제가 스피치를 했는데 정신만 차리면 못할 게 없다, 이런 말을 한번 했었는데요. 굉장히 많이 기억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저는 이렇게 피엠을 만나기 전에 어, 휴대폰 매장을 했었습니다. 휴대폰 매장을 하고 있고, 그리고 기업통신 대리점이라 해서 모든 기업의 키폰 전화기 이런 것들을 바꿔주고 거기에 대한 수수료를 받는 직업을 갖고 있었는데요. 이 통신 대리점을 하기 전에 제가 가졌던 직업은 바로 작은 건설회사의 대표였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저 첫 직장인데요. 그것도 작은 건설회사의 직장으로 들어갔었습니다. 이렇게 어 제가 보면 첫 직장이 이십 대였어요. 삼십 대에 제가 건, 예, 작은 건설회사의 대표가 됐고, 사십 대에 통신 대리점 대표가 됐고요. 오십 대에 피엠을 만났습니다. 제가 한번 둘러봤는데요. <clears throat> 왜 이렇게 직업이 변화하는가 보니까 제 꿈의 변화가 바로 직업의 변화와 동일했었습니다. 제가 제일 처음에 꿈이 어 뭐냐면 농촌 탈출이었습니다. 농촌에서 <laughs> 태어났는데 농촌이 싫었습니다. 그래서 농촌 탈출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보니까 공부를 해야 돼요. 공부를 해서 도시에서 직장 생활하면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일 첫 번째 꿈은 바로 도시에서 직장 생활하는 게 제 꿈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했던 행동이 공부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십 대에 첫 직장을 대구에서 작은 건설회사에 들어갔습니다. 정말 행복했습니다. 꿈을 이뤘기 때문에. 근데 제가 직장을 들어가서 열심히 일을 했는데, 제가 도매를 그렸거든요. 도매를 그리고 정말 밤새 도매를 그렸는데 우리 위에 상사를 보니까 별로 일을 안 해요.
별로 일하고 저한테 뭐 얘기만 하고 그리고 소득을 가져가요. 야, 정말 저 정도는 가야 되겠구나. 그래서 과장, 부장이 꿈이었는데 한 달에 한 번씩 우리 대표님이 오시는 거예요. 대표님이 오셨는데 대표님은 해임하고 사라지세요. 누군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어, 물어봤습니다. 누구냐 하니까 대표님이래요. 대표님인데 아, 그분의 삶이 정말 장난이 아니었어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정말 자유롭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그죠? 그때에도 정말 차란 거 구경하기 힘들었는데 좋은 차 타고 다니시고 어, 전주에 계신 분이라고 했었어요. 아, 그래서 제가 이야, 이거다. 내가 사십 대, 오십 대 되면 저렇게 진짜 여유로운 삶을 살아야 돼서 꿈이 빵 또 생겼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그냥 직장에서 열심히 일한 게 아니고 막 경영도 어떻게 하는 이런 데 관심을 가지고 정말 어, 열심히 제가 행동을 했습니다. 그 결과 제가 삼십 대에 작은 건설회사 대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하지만 제 꿈은 자유로움이었는데 그렇지 못했습니다. 제가 대표가 되고 나니까 저는 시간이 더 없습니다. 일이 있으면 좀 좋아요. 일이 없으면 은행에 돈을 빌려서 직원들 월급을 줘야 돼요. 야, 이게 내 사, 내가 생각하는 대표의 삶이 아닌데 왜 이러지? 이렇게 어, 생각을 해보니까 일단 제 실력도 부족하지만 제일 큰 문제는 경쟁이었습니다. 이미 벌써 엄청난 경쟁이 되었기 때문에 그, 거기에서 먹거리가 저의 꿈을 자유로움이죠. 경제적으로, 시간적으로 자유로움을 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던 차에 제가 통신 대리점 얘기를 들었습니다. 가입자만 모아놓으면 계속적으로 소득을 몇 년간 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통신 대리점을 하게 되었고요. 그러던 와중에 제가 피엠을 만나게 됩니다. 오십 대에 피엠을 만났습니다. 네. 이쪽에 저한테 피엠을 소개하신 분인데요. 같은 건물에 이 층에 계시던 분인데 제 휴대폰 고객이었습니다. 온 가족이 제 휴대폰 고객이었어요. 그래서 얘기하니까 먹어야 돼요, 안 먹어야 돼요?
먹어야 돼요.
도망다녔습니다. <laughs> 요리조리 도망다니다가 어쩔 수 없이 먹게 되었는데, 아, 제가 피엠을 먹기 전에 제 몸 상태가 굉장히 최악이었습니다. 정말 변비로 수십 년을 고생을 했고요. 두통이 있었지요. 제가 공을 좀 차다 보니까 연골 수술도 하고 막 다리도 끊어지고 해가 막 밤에 지날 쥐가 나서 잠자기는 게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래서 뭐 좋다는 식이섬유, 뭐 마늘도 먹어보고 이런 걸 해봤지만 정말 아, 효과가 잠시, 예, 잠시 좋아질지 몰라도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는데, 저한테 전해진 분이 그거 좋아질지도 모른다. 아, 이런 얘기를 듣고 그래 한번 먹어보자. 그래서 먹고 정말 놀라운 걸, 어, 발견합니다. 제일 첫 번째가 잠을 자고 일어났는데 쥐가 안 났습니다.
음.
야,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러면서 먹으면서 계속 몸의 변화가 아, 정말 내 몸만 기본만 바꿨는데 이렇게 좋아지는구나. 그래서, 어, 이걸 먹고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저한테 전달하신 분이 저한테 또다시 제의를 합니다. 자, 먹고 좋아졌는데 왜 전달 안 해? 주위에 그런 사람 얼마나 많은데 전달하고 나와 같이 월 천만 원 한번 벌어보자 얘기를 했습니다. 바로 뛰어들었을까요? 아닙니다. 그것도 이리저리 피해 다녔습니다. 그러다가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정말 피엠이 이렇게 좋은 제품인데 이거를 한번 해볼까?
끝까지 한번 잡으면 안 놓친다.
이 제품이라면 진짜 내가 원하는, 어, 삶을 줄 수 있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먹어보니까 평생 먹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내가 전달한 사람이 평생 먹는다면 이건 나에게 소득을 준다면 평생 소득을 주는 거다. 내가 일하지 않고도 소득을 받을 수 있는 거 통신 대리점이 아니라 피엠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고 저는 사업을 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사업을 하기로 결심을 하고 난 다음부터는 책자를 한 개 받아서 저는 사업을 하고 결심했기 때문에 돈을 버는 게 목적입니다. 그래서 저는, 저는 보상 플랜을 굉장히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제가, 어, 지금 이제 에스피티까지 왔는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에스피티까지 성장한 게 어떻게 되었, 어떻게 했느냐 이렇게 물었을 때 저는 할 말이 별로 없었습니다. 아, 정, 정말 이거 이제 이 스피치 이렇게 얘기할 때도 크게 비전을 줄 수 있는 게 별로 없는데 <laughs> 얘기를 해달라 해서 참 고민이었거든요. 고민이었는데 제가 생각해 보니까 내 몸이 좋아진 것도 기본을 채워줬는데 좋아졌어요. 이 사업이, 어, 어렵다 쉽다를 떠나서 저는 처음부터 기본을 한 것 같아요. 왜? 돈을 벌어야 되니까 돈을 어떻게 벌면 되는지를 저는 보기 시작했습니다. 예. 어떻게 버느냐? 보상을 봐야 됩니다. 아까 보상 플랜 했는데 그 보상 플랜을 제가 보니까 이야, 이거는 천만 원짜리가 아니었습니다. 월 일억대라면 내 인생 한번 도전하자. 아, 그래서 저는 정말 열심히 배웠습니다. 처음에는 알아야 뭔가 하니까 그죠? 열심히 배우고 제가 행, 했는 행동은 딱 정말 똑같았습니다. 명단 작성하고 그 다음에 내가 배운 거 전달하고 그 다음은 저녁에 와서 보상 공부하고 강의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 날 되었어요. 다음 날도 똑같았습니다. 명단 작성하고 전달하고 강의 준비했습니다. 그 다음 날도 저는 하는 일이 똑같았습니다. 명단 작성하고 전달하고 강의 준비했습니다. 그 다음 날도 또 할까요?
네.
두 시간 할 수 있습니다. 맨날 똑같았어요. 그죠? 그랬었는데 그 기본이 제가 성장하는 배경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어, 저쪽 이제 사진이 어, 혼자 찍은 사진입니다. 어, 센터 앞에서 찍은 사진이고, 두 번째 사진이 제가 강의하는 사진입니다. 이쪽이 우리 이제 같이 미팅하는 사진입니다. 그리고 어, 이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제가 행사에. 그렇죠? 행사에 참여하고 같이 찍었는데요. 어, 제 얼굴이 잘 안 보이시죠? 일로 보면 됩니다. <laughs> 그렇죠, 그죠? 어, 제가 이 사진을 보면서 생각했는 것도 저를 돌아봤는데요. 제가 휴대폰 매장을 했다면 평생을 살 수 있었을까? 아마 저는 외로웠을 겁니다. 물론 가족이 있기 때문에 외롭지 않을 수도 있지만 육십 대부터 저는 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떤 일을 하고 살지? 뭐, 뭐 육십, 육십 년 동안 정말 내가 돈이 있다 쳐요. 그러면 뭐죠? 매장 갔다가 자전거 탔다가 등산 갔다가 동네 한 바퀴 돌았다가 또 출근했다가 또 산에 갔다가 등, 등, 자전거 탔다가 동네 한 바퀴 돌다가 할 수 있는 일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제가. 저는 그렇게 사는 것보다는 저는 많은 사람하고 어울려서 살아야 되는 게 내 노후 생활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늘 했던 사람이거든요. 그랬는데 이 피엠을 만나서 모든 게 해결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어, 제가 어, 지금까지 피엠을 하면서 이런 느꼈던 겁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어, 야, 알겠습니다. 저는 부자가 되고 싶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어, 올 초에 세미나를 했는데 세미나에서 어, 강의를 들은 내용인데요. 불멸의 지혜라는 책에 대한 게 제가 들은 게 있습니다. 들었는데 거기에 부자는 과학이라고 합니다. 네. 과학은 뭐냐면요, 뭔가 증명돼 있고 그걸 이룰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죠?
둥그름 잡는 게 아니고 뭔가 증명이 된 과학이다. 정말 그대로 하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봤습니다. 아, 강의 내용에 부자가 되는 데는 법칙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부자가 되는데 방법을 알면 배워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거에 저는 정말 감명을 받았습니다. 자본도 없고 재능도 없고 빚만 잔뜩 있어도 방법을 알면 부자가 될 수 있다는 얘기, 정말 저는 호감이 확 갔습니다. 부자가 되는 방법이 있는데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이 부자가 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삼십 년 된 독일 피엠 보상 플랜입니다. 예. 이 삼십 년 된 독일 플랜 보상 플랜은요, 일반인이 부자가 되는 입증된 과학입니다. 예. 이 부자가 되는 법칙 어디에 있냐? 바로 피엠의 시스템입니다. 자본도 없고 재능도 없고 그리고 빚만 잔뜩 있어도 이 피엠의 시스템을 통해서 누구나 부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부자는 시간과 경제적인 자유, 그리고 피엠에서는 많은 새로운 친구와 어울려 여행도 가고 같이 정말 공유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행복한 삶을, 어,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삼십 년 된 피엠 보상 플랜은 부자가 될 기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받을까요? 아, 제가 이렇게 얘기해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쁘다. 현재 환경에서 지금 행동해야 됩니다. 저는 꿈에 따라서 행동을 했고 직업이 바뀌었습니다. 바쁜 일이 끝나면 하겠다고 말하지만 그 일이 끝나면 반드시 또 바쁜 일이 생깁니다. 바쁘지 않고 진짜 여롭게 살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현재 환경에서 하루에 한 시간이라도 행동이 중요합니다. 지금 당장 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성공하는 사람은 능력한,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 아니라 도전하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떤 이유가 있든 지금 기회입니다. 그리고 무언가를 하지 않고 오 년 뒤에 달라진 삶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한마디만 하라고. 한마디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도 한 번쯤 생각해 보는 게 대부분 사람들이에요. 얼마 전에 들은 얘기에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일 톤의 생각보다가 일 그램의 행동이 필요하다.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다시 한번.